자, 윤현숙 혼자 산다. 쑤기 혼자 산다. <laughs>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제 뒤 운동을 했었고, 이번 주에는 이제 우리 앞판 가야죠. 잠시만요. 집에 있는 시간 많으시셨죠? 저도 사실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살이 좀 쪘습니다. 왜냐? 소파와 항상 한 몸이 되어 있으니까 살이 찌겁시다, 이게. 이거 빼야죠. 자, 오늘 앞판 같이 한번 좀 재미나게 또 신나게, 제가 항상 말했듯이 꾸준히 재밌게 한번 저와 함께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우리 삼각대와 함께 갑시다. 자, 너무 좋네요. 따뜻한 햇살 아래 그냥 바닥에 누워서. <laughs> 자, 일단 지난번 거 잠시 복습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등 운동을 했잖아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우리 슈퍼맨, 슈퍼맨 나를 좀 구해줘. 자, 동작. 제가 사실은 오른쪽 팔이 아파서 오른쪽 팔은 살살 하겠습니다. 살살. 자, 등하고 힙하고 허리만을 이용해가지고 다리랑 팔을 드는 겁니다. 자, 하나. 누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언니 하는 거 보고 너무 쉬워가지고 했더니만 자기는 안 올라간다고. <laughs> 저는 오랜 시간 해왔기 때문에 사실 쉽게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보이시죠, 동작? 자, 그 다음에 했던 게 다리 엇갈리면서 우리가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돼. 사람은 뒷모습. 앞모습도 중요하지만 뒷모습도 중요한 거예요. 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킥을 했죠. 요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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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요래 요래 수영장 킥. 자, 요 동작 잊지 마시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도 개선이 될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꾸준히 재밌게 포기하지 말자. 오케이? 자, 이제 앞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냥 매트나 침대 위에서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은 하늘을 보고, 자, 누운 다음에 일단 하기 전에 <laughs> 우리가 마음가짐을 해야 되니까 살짝 몸을 풀어줘야 되겠죠. 다리를 굽힌 상태에서 자, 무릎을 옆으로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항상 같이 하셔야 될 게 호흡이에요. 호흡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옆으로 내릴 때 호흡을 후 내뱉고. 자, 요게 조금 뭐랄까 밤새 우리가 웅크려 잤을 때 이렇게 몸이 경직되어 있는 거를 이제 허리서부터 살살 풀어줍니다. 요거 한 여러분이 좀 괜찮다 싶고 마음의 준비가 될 정도로 됐으면 그만하시고, 자, 두 번째 다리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다리 들리는 게 안 보이네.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확히 봐야 되니까. 자, 이제 보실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아니지, 삼각대랑 같이 하다 보니까 조금 진행에 한계가 있는 걸 이해해 주세요. 자, 다리를 든 상태에서 발목을 하나, 둘, 한쪽 발목은 내 얼굴 쪽으로 꺾어주고 하나는 위로 쭉 올려줍니다. 그러다 보면 여기 뒤에 종아리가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요렇게 몸을 살살살 충격을 가기 전에 다 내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은 허벅지 강화 운동에도 되게 좋아요. 무릎 안 좋으신 분들 집에서 앉아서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한쪽 다리를 구부려서 무릎 위에다 댄 다음에 내 가슴으로 쭉 당겨주세요. 아우, 시원해. 막 시원하던 마다 절로 나올 겁니다. 아우. 자, 반대도 한 번 더. 쭉, 쭉 당겨주세요. 쭉, 최대한. 자, 요거 있는데도 땀이 나는 건 뭘까요? 운동일까요? 햇빛일까요, 여러분? 아마 햇빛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요. 다리를 잘 보이실까 모르겠네. 자, 다리를 든 상태에서 옆으로 벌려주세요. 벌린 다음에 오므리고, 자, 벌린 다음에 오므리고. 이게 허벅지 안쪽 하고 복근. 사실 복근을 같이 하려면요, 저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들어줘요. 들어준 상태에서 하나, 둘. 요것도 쉬워 보이지만 결코 쉬운 운동 아닙니다, 여러분. 자, 발을 엇갈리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다 보면 허벅지가 벌벌벌벌 떨려요. 벌벌벌벌 진짜. 요거 한 20회 정도 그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저와 함께 같이 한다는 생각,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은 무릎을 펴주세요. 최대한 펴고 벌린 다음에 오므리고, 무릎이 너무 이렇게 구부러지면 안 돼. 최대한 펴고. 자, 이렇게 요렇게 요래요래 요래요래 나도 건강해질 거다. 몸짱이 될 거다. 자, 요 다음에 할 동작이, 자, 엇갈리면서 요렇게 요렇게 하나, 이게 복근도 되고 그리고 또 옆구리까지. 제가 항상 말하는 한 가지 동작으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의 운동을 같이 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좀 힘드시죠? 압니다. 압류, 압류. 힘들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위해 잠시, 잠시 쉬는 타임을 드리겠습니다. 자, 좀 쉬셨나요? 너무 더워서 햇빛 너무 더워. 저는 장소의 <laughs> 그늘을 일단 옮겼습니다. 자, 사실은 지금 하는 동작을 계속 연결해서 좀 하면 좋은데 여러분이 조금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포즈를 뒀습니다. 자, 다음 동작 가겠습니다. 자, 아까 요거까지 하셨죠? 사실 그 다음에 저는 복근 운동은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복근 운동하는 거를 약간 등으로 돌리는데 그래도 가끔 하고 싶을 때는 자, 다리를 요렇게 모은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하나, 둘, 셋. 요거는 사실은 윗배예요. 윗배. 윗배에 탄력이 떨어지니까 우리 왜 그렇잖아요. 나이 들면 배꼽이 요렇게 돼 있다가 <laughs> 요렇게 돼버리잖아요. 자, 요렇게 복근 운동을 간단하게. 사실 저 복근 운동 너무 싫어해요. <laughs> 자, 요 정도만 하죠. 하기 싫은 건 안 해도 돼. 자, 그 다음 운동은 다리를 내려놓고, 이 운동은 참 좋은 것 같아. 복근부터 해서 등 다 잡아주거든요. 자, 뭔지 아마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엉덩이를 쭉 당겨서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나. 자, 호흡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때 이 엉덩이를 이렇게 꽉 조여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힘은 꽉 주고 꽉 조여줘. 셋. 요것도 20회. 요 운동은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밤에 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다른 거 귀찮다 할 때 요 정도 운동은 해주시는 건 다 되게 좋은 것 같아. 요것만이라도. 다른 거 하기 귀찮을 때. 자, 이렇게. 저는 요렇게 10번을 한 다음에 천천히 그 다음 마지막 10번을 좀 빨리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쉴 시간을 안 주는 거지, 엉덩이를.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포즈. 해도 해도 엉덩이가 아파. 자, 다음 동작 준비하겠습니다. 땀 나시죠? 땀 충분히 나시죠? 이게 스트레칭이 좋은 게 겨울 지금 한국 되게 춥잖아요. 한국 추울 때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우리의 몸의 온도가 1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활동하시기에 되게 좋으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일어나자마자 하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 옆으로 누워볼까요, 우리? 아이고, 힘들어라. 자, 이 상태에서 가장 기본적인 운동이에요. 다 다리를 뒤로 차는 거. 하나, 둘. 저는 이걸 할 때 각도를 약간 위로도 올리지만 직각으로 약간 뒤로 해서 올려줘요. 그러면 뒤 엉덩이와 같이 운동이 되거든요. 둘, 셋, 약간 뒤쪽으로 빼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것도 20회. 요것도 하다 보면 <laughs> 뒤로 차다 보면 <laughs> 쉽지 않을 겁니다. 자, 요거 20회 했다 하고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일단 간단히 설명드려요. 그 다음 동작은 이 위에 무릎을 다리를 앞으로 구부려서 내려놓은 다음에 자, 이 밑에 다리 있죠? 밑에 다리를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는 조금 쉬우실 거예요. 아우, 이거 하다 이거 하려니까 진짜 천국일세, 여러분. 자, 요렇게 가능하시면 20회씩 하시고요. 안 되면 좀 나눠서 하세요. 10회씩 3번을 한다든가 3세트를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반대로 돌려서 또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차는 뒷모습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뒤에서 한번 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자, 반대 누워서 정확히 차자면 위로 올리는 건 이거지만 저는 뒤로 약간 보내서 하나, 둘, 셋. 제가 오늘 조금 좀 프로페셔널하게 보이려고 집에서 이렇게 신는 운동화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좋네요. 다섯, 보이시죠? 뒤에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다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엉덩이. 우리 여자들의 가장 하고 싶은 그 운동 부위, 엉짱. 자, 밑에 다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는 사실 마른 분들이, 너무 마르신 분들이 허벅지에 안쪽에 살이 없어가지고 좀 신경 쓰이시는 분들 요 운동하면 되게 좋아요. 저도 살이 한참 빠지면서 요걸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허벅지 안쪽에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근육들이. 자, 요렇게. 요래요래. 아유. 자, 요렇게 좀 반복적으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0회를 3세트로 나누셔도 되고 아니면 20회를 좀 괜찮으시면 20회를 2세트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유, 물 좀 마실까요? 우유, 잘하셨어요, 여러분. <laughs> 잘 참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저희가 이 복근을 중심으로 해서 운동이 됐거든요. 아마 이제 쉽게 봤다가 해보시고 와, 이거 쉬운 거 아니네, 땀이 나네 하신 거를 아마 충분히 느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자, 마무리로 스트레칭 가겠습니다. 자, 다리를 이렇게 양반다리를 꼬은 자세에서 앞으로 쭉. 자, 요거 할 때 주의할 사항은 머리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배부터, 머리는 제일 마지막에. 자, 요렇게 쭉. 이거 고관절 여자분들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운동이에요. 자, 다시 들고 이번엔 다리를 반대로 이렇게 꽈주세요. 자, 다시 한번 앞으로 호흡 내쉬면서 그리고 7초만 세세요. 7초. 아우, 시원해. 자, 고개부터 천천히. 확! 모든 운동을 너무 막 팍팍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천천히 최대한 느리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다리를 쭉 핀 상태에서 앞으로. 자, 발목을 사실은 앞으로 꺾으면 더 힘들긴 해요. 그러니까 꺾어보죠 뭐. 자, 이 상태에서 허리를 펴고 그냥 닿을 수 있는 데까지만. 저도 이거 많이 안 닿습니다. 자, 닿을 수 있는 데까지만 고개 들고 최대한 닿을 수 있는 데까지만 쭉 내려가세요. 아이고, 뻐근하죠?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우리? 자, 하나. 자, 여기서 땀이 삐질삐질 이렇게 나고 있어. 요거는 뭐냐? 동작을 제대로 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땀이 난다라는 거는 동작을 제대로 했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제 다리를 벌려주시고 최대한 이것도 벌려주실 수 있는 만큼만. 다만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자세. 자, 무릎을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옆으로 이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자, 이 어깨가 아파서 이 팔을 못 풉니다, 제가 지금. 자, 최대한 이 어깨가 여기 무릎에 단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렇게 돼도 안 되고 이 어깨가 무릎에 단다. 그런 느낌으로. 자, 반대로 어깨가 무릎에 단다. 저도 사실은 여기가 뜨긴 떠요. 뜨면 안 돼. 근데 요거보다 어쨌든 무릎을 피는 게 더 중요하니까 무릎을 최대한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몸을 틀어서 반대손이 여기 닿게 쭉 내려가세요. 자, 반대로 다시 한번. 이거 진짜 매일 하다 보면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유연해집니다. 자, 슬금슬금 슬금슬금 앞으로 갔다가 저는 눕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자, 이것도 사실은 허리가 구부러지면 안 되고 제일 중요한 게 머리만 닿아도 안 되고 배가 땅에 닿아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허리를 펴고 엉덩이를 밀어준 상태에서 내려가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천천히 하실 수 있을 때까지만.
아, 너무 시원하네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시원하네요. <laughs>